그게 바로 나야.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앞담화인가? 여러분, 그게 바로 저예요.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면전에 두고 그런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이게 길막하시고. 얘는 왜 이렇게 항아리를 못 들어서 난리지? 안녕, 심야 링크. 오늘은 비행의식 날이구나. 나도 나가고 싶었는데 예선에서 떨어져 버렸어. 덕분에 오늘은 학교를 지키고 있어야 돼. 여기 있는 나무통도 저쪽 식당으로 옮겨야 되고. 아, 심야 링크, 도와주는 거야? 넌 정말 착하다니까. 그럼 사양하지는 않을게. 그래. 어디? <laughs> 어디까지 가면 된다고? 야, 안내해봐. 네가 앞장서야지. 난 길을 몰라. 아유, 나도 이거 새 비행 능력 시험 보러 가야 되는데 이거. 헐, 야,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내가 항아리를 이거 허리 아프게 이거 두 개나 들었는데. 와. 와, 그 녹색 옷 진짜 멋지다. 교장 선생님께 들었어. 너 정말 대단해. <laughs> 널 위해서 만들었어. 괜찮으면 이거 가지고 가죠. 모험 주머니를 획득했다. 아버지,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링크가 요즘 비행 연습을 거의 안 하고 있지 뭐예요? 이렇게 이른다고? 허허. 교장 선생님 앞에서 이르기 있냐? 아까 내가 너 옷도 예쁘다고 해줬는데. 자, 평소처럼 여기에서 뛰어내려서 로프트버드를 부르도록 해. 알겠지? 응? 뭐라고? 로프트버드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그럼 다녀와. 안녕. 로프트버드가 안 오는 것 같은데. 야, 이 젤다야, 이거 큰일 났다. 안 돼! 얘네 이렇게 사람을 좀 미는 걸 좋아하는구나. 또 밀어. <laughs> 아, 떨어지기 직전에 파라솔을 펼치라고? 직전에 펼치라 그랬어. 오! 뭐라고? 자네도 친구를 찾고 있다고?
충격으로 그 여자애에 대한 건 기억이 날 듯도 하고 안 날 듯도 하고. 미안하지만 나머지 3명도 찾아서 안부를 확인해 주겠나? 와, 이렇게 딜을 하네. 쫓아왔다 뀨. 귀여워. 형아, 혹시 정의의 사도 뀨? 마테차다 정말 여러분들. <laughs> 아, 우롱차네요 여러분들. 우롱차. 모두 무사하니 안심이란 말이지. 덕분에 방금 여자아이의 행방이 생각났다네. 던져. 얘 여기까지 왔어? 잠만. 다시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자, 쟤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일로 오면, 아, 이제 기절해 있을 줄 알았더니만 여기 이렇게 굳이 굳이 타고 오네. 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laughs> 여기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aughs> 여기 딱 착륙하려고 하기 직전에 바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잔인하죠? <laughs> 잘 가. 내가 죽겠는데? 야, 아, 이거 자존심 상해. 이거 양양이한테 맞아가지고 죽었어. 니 게임 오버?